안녕하세요. 이지스탁TV입니다. 제가 2022년 11월 3일 날 이제 유튜브 멤버십 VIP 회원 영상으로 SNT 에너지를 업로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VIP 회원님들에게 이제 어떤 리딩의 방향을 이제 영상으로서 이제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1차 목표가를 제가 이제 달성을 하면 영상을 이제 오픈을 하면서 이런 피드백 영상까지 이제 같이 녹화해서 올리는데요. 사실 이제 25,000원이라는 이 1차 목표가를 저번 주 목요일이었나요? 예, 저번 주 목요일 날 이제 살짝 이제 돌파해서 저희가 이제 분할 매수의 영역 안에 한번 진입을 했기 때문에 영상을 제작했어야 하는 게 맞는데, 제가 그때 타이밍을 좀 놓쳐서 기다리고 있다가 오늘 재차 좀 강하게 뚫어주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한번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11월 3일 날 이제 관심주로 편입을 시켜서 영상을 이제 녹화했던 날짜는 이 날짜고요. 실질적으로 희망하는 평단은 제가 한 18,000원대를 희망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해당 영상에서도 제가 이제 조금 날짜가 지나서 늦은 감이 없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포지션입니다. 예상과 그대로 강한 상승이 나왔고요. 제가 과거로 돌이켜보자면 또 4월 4일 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올린 이후에 또 그 뒤에 또 한번 급등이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렇듯 SNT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흐름을 조금 판단하기에 어렵지 않은 종목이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이런 강한 상승을 동반했던 것 중에 또 이슈가 됐던 게 사우디 법인 아람코와 이제 공랭식 열교환기 공급 계약을 했다라고 이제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로 인해서 좀 강한 상승이 나왔는데요. 지금 이렇게 노출된 재료 자체가 아무래도 이제 뭐 노출이 돼서 이제 꺾인다기보다 조금 흐름을 좀 거래량도 오늘 많이 터졌기 때문에 좀 쉬어간다면 저희가 또 공략할 수 있는 타점을 찾아봐야 될 것이고요. 일단은 추가적인 상승 또한 가름해 볼 수 있는 포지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오늘 진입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기보다 제가 선호하거나 그 다음에 제가 좀 주식에 함에 있어서 좋은 포지션들은 지나왔으니까 만약에 뭐 강한 상승이 나온다면 여러분들이 뭐 분봉 scalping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또 수익을 내시는 그런 기법을 갖고 계시다면 그런 쪽으로 접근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차트를 이렇게 크게 해서 보자면 차트는 괜찮습니다. 과거에 이제 이 상승 이후에 하락, 그 다음에 뭐 큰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고 보는데 지금 이 구간 자체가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이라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실 때에도 기준을 명확하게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판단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그런 포지션을 안내를 해드렸고요. 일단 그날 영상을 잠깐 11월 3일 날 녹화 영상을 잠깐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스탁TV입니다. 오늘 2022년 11월 3일자 유튜브 멤버십 VIP 회원 영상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관심 있어 하는 첫 번째 종목은요, SNT 에너지입니다. 일단 차트적으로 보자면 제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17,400원에서 19,800원 좀 범위가 좀 있는 구간이었는데 이 구간을 좀 강력하게 뚫고 되돌리는 흐름입니다. 굉장히 나쁘지 않고 좋은 흐름이고요. 좀 더 뭐 조정을 주고 이후에 더 상승할 여력 또한 있으니까 이 구간에서 체계적인 분할 매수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오늘 종가부터도 가능하고요. 오늘 종가부터 16,900원, 손절 라인이 16,900원을 제시해 드릴 텐데 16,900원까지 분할 매수의 영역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희망하는 구간은 이제 뭐 19,800원에서 17,400원을 좀 더 중요하게 보고 있으나 현재 장중인데 오늘 이 주가를 좀 올린 입장이기 때문에 현재 포지션에서 오늘 종가부터도 접근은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많이 밴드 상단과 차이가 없기 때문에 한번 공략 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손절가는 16,900원을 반드시 좀 지켜주시는 흐름을 기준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희망하는 평단가로는 웬만하면 18,000원대를 조금 가져갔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그 기회를 다시 줄지 여부는 명확하지 않으나 사실적으로 이 앞전에 뭐 한 일주일 전에 그 가격대라면 접근할 만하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조금 영상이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괜찮은 가격이기 때문에 충분히 공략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차트를 조금 이렇게 크게 해서 보자면 차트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뭐 과거에 이제 신고가를 찍고 주가를 많이 하락한 이후에 뭐 어떻게 보면 이런 매집 언덕도 보이고 이제 좀 변동성이 생기는 구간으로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런 강한 상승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게 하는 그런 큰 그림의 차트입니다. 그래서 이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기준을 잡고 대응하신다면 이후에 시간을 투자해서 괜찮은 수익으로 보답할 수 있는 기업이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목표가로 제가 제시하는 금액은 1차적으로 25,000원 정도를 넘어가면 분할 매도를 조금씩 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뭐 18,000원을 기준으로 잡는다면 약 한 35% 정도 단기적 수익을 조금 기대해 볼 만 할 거고요. 뭐 여기서 바로 갈지 아니면 한번 또 조정을 주고 차트를 만들어서 갈지에 대해서 좀 기다려 봐야겠지만 일단 25,000원을 1차 목표가로 제시해 드리고요. 두 번째로 이제 조금 더 상단의 목표가를 본다면 한 3만원 이상을 보겠습니다. 3만원 부근에 가면 3만원을 뭐 돌파한다든지 이 부근에 가면 분할 매도 또는 뭐 전량 매도를 하셔도 무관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희망하는 평단가 대비 한 60% 이상 되는 수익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뭐 그 정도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수익을 어느 정도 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고 나서도 뭐 추가적인 상승을 한다면 신고가까지도 도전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3만원을 뭐 중기적 관점에서 종착지로 보고 여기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것 또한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상이 만약에 더 강하게 상승을 한다면 뭐 분할 매도를 여러분들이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이렇게 창출해 가시면서 대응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제가 그날 이제 말씀드린 내용들과 뭐 조금 아까 말씀드린 내용들이 일맥상통한 내용들이고요. 주가의 흐름은 제가 예측한 대로 잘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뭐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신 이제 VIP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리딩대로 만약에 매매를 하셨다면 좋은 수익으로 보답을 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후에도 뭐 분할 매도를 해서 잔여 물량이 남아 있다면 좀 더 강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기대감과 함께 흐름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듯 뭐 여러분들께서 제가 어떤 결과값의 영상을 올린다고 해서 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아 그냥 뭐 이 친구 자랑하려고 하는구나가 아니라 왜 이 친구는 이 포지션에서 진입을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뭐 표본이 되고자 뭐 말씀을 드려보고요. 뭐 저라고 항상 뭐 100% 승률이 뭐 다 적중하는 건 아니니까 나름 승률이 나오는 편이긴 한데 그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요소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찾아서 본인의 것들로 한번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을 또 이렇게 녹화해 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항상 가정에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